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원입니다. 지금 엘지씨엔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에 이제 한국은행 씨비디씨 디지털 원화죠. 어, <clears throat> 사업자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주가가 십만 원대까지 엄청 오르기도 했죠. 자, 하지만 이후 조정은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지만은 여러분들 관심은 굉장히 뜨겁다라는 거. 지금 여기 물려 계신 분들과 신규 진입하실 분들 굉장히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끝까지 해보도록 할 거고요. 어, 영상 끝에는 또 엘지씨엔에스에 관한 중요한 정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요. 어, 정보 꼭, 어, 선물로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만 원대 찍어주고, 자, 물량 소화가 안 되고 그대로 지금 조정 파동이 자, 에이비씨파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상승 여기가 저가인데, 어, 여기까지는 올진 좀 모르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전에 상승이 나왔던 절반 구간까지 좀 떨어졌어요. 어, 여기서부터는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육십이 동 평균선에서 지지를 좀 받고 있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십 선에서 한번 회복을 해줘야 회복을 해줘야 어, 다시 한번 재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게 되면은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변곡점 타점으로 시작이 됩니다. 변곡점 타점으로 해가지고 자, 이전에 고점 물량까지 먹으러 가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면 좋겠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떤 리스크들이 있는지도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엘지씨엔에스가 여러분들 이 분기 매출 일조 사천육백이억 원이에요. 영업이익이 천사백팔억 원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전년 대비 또 매출이 영 점 칠 퍼센트, 뭐 영업이익은 이 점 삼 퍼센트, 적다면 적지만은 그래도 연속으로 지금 흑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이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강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 엠에스로부터도 어, 이 글로벌 생성형 에이아이 인증 삼 관왕까지 달성했어요. 그래서 국내 유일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굉장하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이 엘지씨엔에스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천억 원 규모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수주를 했죠. 그래서 이십육 년 말 완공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그때까지 또 이 기대감으로 어, 주가는 항상 기대감으로 여러분들 그 항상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아직 여러분들이 죽지 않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 이게 이제 완공이 되더라도 완공이 되더라도 이후에 이제 어, 완공이 된 이후까지 생각하더라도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저렴한 가격이라고 좀 봐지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또 이 하니웰과 함께 미국 제조 에이엑스 시장까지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백 일 안에 백 개 에이아이 서비스 구축 등의 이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진행 중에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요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어, 대주주 또 주의할 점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리스크는 어, 지금 이 대 주주 매각으로 단기 주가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조정이 좀 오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과열 구간에서 상승폭은 항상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씨비디씨에 대한 지금 정책 지연, 어, 기대, 기대 부분에서 어, 지금 어때요? 지금 불확실성도 좀 있고 앞으로 지금 어, 다른 뭐 말이 안 나오니까 지금 일시적인 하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또 어때요? 경쟁 부분도, 경쟁 부분에 있어서도 에이아이 클라우드 시장 경쟁도 굉장히 치열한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리스크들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이 이렇게 왔다라고 봐지는데 지금 씨비디씨 사업 본격화 어, 이런 부분과 자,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미국 진출 확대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장기 성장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증 유지 및 확장 시 투자자 신뢰 지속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지금 엘지 씨엔에스는요 단순한 이런 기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에이아이 그리고 클라우드 기술 기반의 글라, 글로벌 아이티 플랫폼으로 지금 본격 진화 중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한번 기대감으로 상승 나왔다가 조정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십이선 돌파하게 되면은 요거 이제 단숨에 여러분들 이거 다시 가격 한번 어, 회복하고 그 이상도 상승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변곡점 타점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께 진입 타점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릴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엘지 씨엔에스에 대한 어, 또 여의도 증권 인맥을 또 동원한 굉장히 중요한 이 리포트 자료와, 자, 그리고 이제 아직 나, 밝혀지지 않은 중요한 정보까지 요것도 좀 빠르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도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함께 매수 타이밍 또 잘 잡아서 정말 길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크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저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자, 어제 말씀드렸던 대한전선이죠. 대한전선도 장중에 자, 팔 퍼센트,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충분히 단타로도 제가 접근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팔 퍼센트 여러분들 충분했죠. 자, 마찬가지로 이와 마찬가지로 또 소통방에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에도 참여하셔가지고 자, 급등 종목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좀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요 정보, 리포트 정보도 어, 내가 보는 관점이랑 어떤지, 그리고 내가 이런 정보를 알고 있었는지, 자, 그런 것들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엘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가지고 자, 이런 정, 리포트 정보와 함께 비교도 해보시고, 자, 그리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이 종목까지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전에 대한조선 요것도, 자, 최근에 이제 상승이 나왔던 대한조선 요것도 어떻게 했다고요? 아, 어제 또 말씀드렸는데 팔 퍼센트, 팔 퍼센트면 여러분들 단타 수익 충분하죠. 자, 이런 것들도 공유가 되고 있으니까 이제 놓치지 마시고, 자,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저한테 어, 엘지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소통방 참여하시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어, 제가 링크 드리고 있으니까 어, 꼭 참여 어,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 중요한 거는 일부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들이 여의도 쪽 네트워크를 통해 하나씩 감지되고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이 내부 리포트에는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수주 기대감 그리고 수급 전환 가능성 등이 꽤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자료는 투자 권유용이 아니고 참고용 시장 정보로만 활용하셔야 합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이거 뉴스로는 못 보는 내용이구나 싶을 정도로 신선했고요. 그래서 도움되실 분들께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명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별도 비용은 없고 평일 기준 확인 후에 또 바로 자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차분하게 접근하실 분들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최근에 또 저희 쪽에서 소액으로 차근히 시장에 접근하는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시장 흐름에 따라 실전 대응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진지하게 정말 간절하신 분들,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이 자료 그리고 함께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직장인 분들을 위한 중장기 안정 전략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리한 종목이 아니고요. 리스, 리스크 관리 중심의 종목들만 추려놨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리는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다. 이를 이해한 자는 얻고 모르는 자는 잃는다. 복리에 가까운 투자 전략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